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파오 2-WAY 후드집업 기모랑 프렌치테리 버전 비교 분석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 더 좋으세요? 스파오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2-WAY 후드집업 기모 버전은 만져보면 진짜 부드럽고 엄청 따뜻해요. 프렌치테리 버전은 튼튼하고 쾌적하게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2-WAY 지퍼로 스타일링하기도 쉽고 남녀 누구나 소화 가능한 디자인이라 더 좋아요. 그냥 막 입어도 예쁜 데일리룩, 캐주얼룩, 캠퍼스룩에도 찰떡. 어서 영상으로 확인해보세요. 2-WAY 지퍼로 여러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 기모랑 프렌치테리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다는 점, 남녀 공용 디자인이라는 점, 그리고 가성비까지 좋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2-WAY 지퍼 디테일, 기모 대 프렌치테리, 스타일링도 다양하게 이런 후기들도 있어요. 기모 후드집업 진짜 부드럽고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핏도 예뻐서 자주 입게 되네요. 2-WAY 지퍼 덕분에 코디하기도 편하고 활용도가 높아요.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아서 완전 만족. 다른 색깔도 사고 싶을 정도예요. 겨울에 따뜻하게 입을 후드집업 찾는다면 무조건 추천. 커플 후드집업으로 샀는데 너무 예뻐요. 남자친구는 기모, 저는 프렌치테리로 골랐는데 둘 다 마음에 쏙 들어요. 2-WAY 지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좋고 커플룩으로 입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데이트할 때마다 입고 나가는데 다들 예쁘다고 칭찬해줘서 기분 좋아요.